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전 세계 오십 개국 e스포츠 별들의 축제 eswc 이천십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eswc 이천십사 한국대표 선발전의 엠씨를 맡은 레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이 현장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저희가 원래 예정된 시간보다 살짝 경기 진행이 조금 늦어졌는데요. 죄송하다는 말씀 그리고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양질의 멋진 경기와 방송으로 보답할 테니까요. 끝까지 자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eswc 이천십사 한국대표 선발전에 또 멋진 경기의 해설을 도움 주실 멋진 남자 두 분 모셨거든요. 자, 먼저 김동현 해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패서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는 알에프에이 리그 결승전 경기 영상을 통해서 이 캐스터로 여러분과 만나 뵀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더블, eswc 예, 이천십사 한국 대표 선발전 중계를 맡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네, 저도 기대가 많습니다. 잘 부탁드리겠고요. 더불어서 유쾌한 매력을 폴폴 풍겨주시는 <laughs> 우리 정재환 해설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옆에 패서님과 같이 알에프에이 리그에서 같이 해설을 맡고 있는 정재환이라고 하고요. 어, 오늘 이렇게 방에서만 이렇게 영상을 보고 해설을 하다가 이런 eswc 같은 큰 무대에서 이렇게 방송에 나오게 돼서 굉장히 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네.
긴장이 많이 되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방에서 중계하시다가 여기 현장에서 중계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지금 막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너무 떨려서.
<laughs> 이 터질 것 같은 심장은 비단 저희만 느끼는 건 아닐 겁니다. 이 현장에 계시는 선수분들 그리고 이 경기를 함께 지켜보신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이실 텐데요. 가슴 터질 만한 이유 당연히 있습니다. 왜냐? eswc 이천십사의 한국 대표 태극마크를 달고 전 세계 게임 팬들 앞에서 본인의 기량을 뽐내는 그런 영예를 안을 수 있는 선수들을 뽑는 자리이기 때문일 텐데요. 자, 먼저 이에스더블유씨에 대해서 간략히 또 소개를 안 해드릴 수 없어요.
네, eswc 대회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씨지 대회와 함께 국제 e스포츠 대회의 양대 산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e스포츠 전 세계적인 팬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대회고요.
음흠.
특히 올해는 전 세계 오십여 국가대표단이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네, 더불어서 올해 십이 회를 맡고 있는 권위 있는 대회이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에 함께하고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즐거운 경기를 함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이 대회가 굉장히 권위 있는 대회이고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함께 하시는 축제잖아요.
예, 작년도 대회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관객 수만 이십오만 명을 기록을 했고요.
음.
어,
아, 더블유씨지가 작년부로 이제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올해는 더 많은 선수들과 더 많은 관람객이 어, 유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일단 파리에서 파이널이 진행이 되는데 파리에서 전 세계의 그런 유저분들과 함께 이 종목을 가지고 자웅을 겨루게 되기 때문에 아주 긴장이 되는 그런 무대가 아닐 수 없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함께하는 이에스더블유씨의 종목을 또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요. 저희가 피파 십사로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정말 많은 유저분들이 참가 신청을 해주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 참가 신청을 받자마자 한 시간 안에 이 삼십이 강이 전부 다 만석이 됐습니다.
네.
특히 지금도 사이트를 보시면은 아직 참여하고 싶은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네, 게시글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예. 예. 음.
혹시라도 지금 가면 예비라도 할 수 있나요? <laughs> 이런 네, 글들이 많이 올라올 정도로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오늘 만나볼 피파 십사 어떤 게임인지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피파 십사는 이제 뭐 역사적으로도 한 이십 년이 넘은 게임이고요.
음흠.
어, 지금 현존하는 축구 게임 중에서 가장 사실적이고, 어, 판매량이 말해주듯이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축구 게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본 방송은 일단 어, 아프리카 티비 eswc 이천십사 채널로 방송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더불어 유튜브 라이브그랩 티비로도 지금 생중계가 되고 있고, 현장은 미디어 뮤즈 스튜디오에서 저희가 방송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무대는 아주 잘 찾아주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경기를 보면서 눈이 즐겁다면 아, 마음도 즐겁게 해드려야죠. 저희가 다양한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먼저 온라인부터 살펴볼까요?
네, 이 온라인으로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 사 강 진출자 맞추기 그리고 응원 메시지 남기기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이 댓글 제목에 응원 메시지를 적어주시고 그리고 내용에는 연락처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비밀글로 저장을 해주셔야 되고요.
음.
만약에 이 양식을 어길 경우에는 당첨이 되더라도 이 경품이 지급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유의해 주시고요.
네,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남겨주셔야 눈앞에 보이시는 상품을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거기다가 연락처를 딱 쓰셨는데 비밀글을 체크를 안 하면 그날 밤에 스팸 전화가 갈 수 있다는 거. <laughs> 그러니까 꼭 비밀글 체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맞습니다. <laughs> 네.
자, 그리고 이 현장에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카메라가 돌지 않아서 잘 모르시겠지만 여기 굉장히 많은 관람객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특히나 어우, 잘생기신 우리 <laughs> 선수분들이 자리를 하고 계신데 우리 이분들한테 마음도 아주 충족하게 해드려야 돼요.
예, 여기 현장에 있는 선수들을 위해서, 어, 준비한 이벤트는요. 삼십이 강 선수들 중에 다득점자 맞추기, 예, 그리고 럭키 세븐, 그러니까 일곱 번째, 어, 선수, 일곱 번째 선수의 첫 경기 득점수 맞추기, 예, 그리고 선수들의 세레머니상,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분은 응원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응원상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더불어서 저희 엠씨와 함께 호흡해주시는 분들 가운데서 저희가 그 제가 열심히 대표님을 쫄라서 네, <laughs> 상품을 좀 두둑히 많이 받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장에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함께 해주신다면 저희가 과감하게 선물도 한번 쏘겠습니다. 이럴 때 박수 한번 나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네, 어, 꼭 여러분들께서 멋진 경기 결과와 함께 상품까지 가득 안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현장의 분위기도 굉장히 뜨겁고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뜨겁고 저희 중계진들도 한껏 달아올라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우승자 혜택이 있기 때문이죠.
네, ESWC grand final 대표 선수로 참가를 하게 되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열리게 되는 그, 그 그랜드 파이널에 참가를 하게 되시고요.
음? 파이널. 네.
그리고 항공권, 현지 숙박, 그리고 일정의 활동비까지 지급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스마트 디바이스의 문화창출 주식회사 이 진엔즈가 제공하는 태블릿 피씨까지 제가 선물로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네, 일단 국산 제품인데요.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어, A사 못지않아요.
네. 어,
아,
정말 괜찮, 네, A사 못지않아요.
A사.
<laughs> A사 못지않은 제품이라 아마 선수분들이 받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더불어서 사 강 진출자에게도 혜택이 주어집니다.
네. 사 강 진출자는 피파 십오 타이틀,
오.
음흠.
그리고 캐주얼 의류 브랜드 아, 드림서퍼에서 스위스, 수입부, 제-, 수입부, 예, 티셔츠를 제공해드리고요.
예.
네, 굉장히 이쁜 제, 어, 티셔츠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네, 앞에
네, 요 앞에 있는 요건가요? 네,
예,
있죠. 자,
네.
티셔츠.
그리고 모바일 및 아이티 주변기기 전문기업 주식회사 휴민글로벌 제공, 휴대용 스피커. 제가 써봤는데 굉장히 빵빵하게 소리 잘 나옵니다.
어, 그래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일단 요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때문에 많은 참여를 좀 부탁드리겠고, 오늘 선수분들도 파이팅 넘치는 경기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더불어서 ESWC 이천십사는 라이브그랩과 함께하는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캐스터를 모집해서 함께 프랑스 파리에서 이제 같이 경기를 중계할 수 있는 중계권을 드리는데 이분들한테도 혜택이 있죠.
예, 캐논 컨, 캐논 코리아 컨슈머 이미징에서 제공하는 예, 초광각 미니 캠코더, 아, 빅치아 미니 X 캠코더를 가지시고 파리에 직접 가셔서 예, 현장 중계를 할 수 있는, 어, 현장 중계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그, 예, 숙박비와 소정의 활동비를 예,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탐나지 않나요?
어, 저 너무 갖고 싶습니다, 이거.
아, 꼭 가고
<laughs>
<laughs>
싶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중계를 하면서 그 캠을 가지고, 네.
네.
<laughs> 상상만으로도 굉장히 기분 좋아지는, 네, 그런 상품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렇게, 어, 정말 이에스더블유씨를 가지고서 많은 분들이 열정을 또 보여주실 그런 차례인데요. 이런 상품들 꼭 잊지 말고 이벤트 기억해 두셨다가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삼십이 강부터 함께 만나보셔야 될 텐데 먼저 본격적으로 삼십이 강을 둘러보기 전에 대진표를 좀 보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ESWC 이천십사 한국대표 선발전 일단 삼십이 강의 첫 번째 그룹, 네, 경기를, 어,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총 여덟 분의 선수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일단 이 대진표에서도 상당히 큰 이변들이 좀 속출을 했었습니다. 자, 부전승이 한 분 계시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선수분들이 각각 정교하게 추첨을 하셔서 자, 세팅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우리에게 아주 재미를 주실 선수분들이 <laughs> 네, 선수분들이 지금 긴장된 표정이 역력한데요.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부터 쭉 한번 살펴보죠.
네, 첫 번째 경기는 이제 게스날 농사마 선수와 그리고 티제이 디큐 <laughs> 이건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네, 티제이님이라고 하죠, 우리끼리.
네, 티제이님 네, 경기가 이어지겠고요.
네.
그리고 셀레상 수박님 그리고 김단님 경기가 두 번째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브리님과 어, 이분 레전드 박서, 이분 작년도 더블유씨지 그 한국 선 그 대표로 나가셨었죠.
네. 음. 네.
네, 이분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너브리님과 어, 시합을 하시겠고요. 그리고 에프엠에스님 그리고 피파 십오 플레이어님 이렇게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중간에 여기 대진표를 보시면 알오케이 키라우스님이 계실 텐데 이분 상대가 안 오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부전승으로 올라가시게 됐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운이 좋으신 분이시고요.
네.
특히나 이 너브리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럭키세븐 이벤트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강 경기에서 이 럭키세븐, 우리 너브리아 선수가 <laughs> 얼마만큼 골을 만들어내는지를 맞춰주는 이벤트인데, 어, 우리 선수분들께서 이미 응모를 다 하신 상태예요. 그래서 이 경기가 끝나고 나면 당첨자가 아마도, 어, 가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일단 삼십이 강의 첫 번째 그룹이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그룹 한번 살펴보죠.
예, 두 번째 그룹으로는 예, 게스날 화신 선수와 게스날 피그사우스 선수, 그리고 제로 스타일리시, 그리고 게스날 비비큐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네.
어, 세 번째는 게스날 리타이어 선수, 메이저 조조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경기는 레전드 맛소금 선수, 예, 그리고 레전드 단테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룹에서는, 어, 복서 선수가 굉장히 유명한 선수, 작년에 더블유씨지의 국가대표 선발이 됐었던 선수라면 이번 그룹에서도 유명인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네, 조조님이라고. <laughs> 스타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알 법한, 네, 그런 선수분인데 오늘은 또 방송이 아니라 선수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네.
과연 그 실력은 어떨지 잠시 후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세 번째 그룹 살펴보죠.
네, 세 번째 그룹은 셀루팅님, 그리고 게스날 영신호, 스노크램님, 그리고 스위트, 스위티님과 치킨박사와 하이트님. 아, 이게 닉네임이 굉장히 재밌어요.
네.
그리고 연비님과 메이저 김피포님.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짱짱이님과 레전드 야옹님 대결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에서도 잠깐 살짝 이슈가 있었는데요. 치킨 박사와 하이트 선수가 부전승으로 올라갈 뻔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예비 선수였던 스위트 프리키 <laughs> 스위티 선수가 찾아오면서 우리 치킨 박사와 하이트 선수가 아, 그렇다면 내가 이 선수와 맞붙겠다 하면서 본인의 부전승을 내어놓고 경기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분께는 박수를 저희가
네.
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대단한 분이에요.
네. 네, 아, 진짜 우리 치킨 박사 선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그룹 살펴보죠.
네, 마지막 그룹으로는 어, 에이비에스 징크님과 그라비티님이 붙고요.
네.
두 번째는 그렇군요 선수, 예, 저와 <laughs> 레, 레전드 데끼루 선수가 만나게 되고요.
네. 아, 여기 계신군요. <laughs>
마지막 경기로는 페이커님과 아,
원, 원이즘?
네.
예, 원이즘 선수가 예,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이즘님.
자, 이렇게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피파 십사를 사랑하시는 유저분들이시라면 익숙한 닉네임, 활동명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경기를 함께 보시면서 사 강 맞추기 이벤트 라이브그랩 점 티비로 가셔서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사 강을 맞추시면 또 저희가 다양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 더불어서 응원 멘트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활동하시는 카페나 커뮤니티 가셔서 저희 방송도 함께 유알엘 띄워주시면서 나누시면 더욱더 즐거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자, 오래 기다리셨어요. 저희가 말도 굉장히 많이 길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그 삼십이 강의 첫 번째 경기, 저희가 선수분들이 다 준비가 되신 상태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삼십이 강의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